是는 뭐뭐이다, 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요 앞에 있는 거 읽어볼까요? 这, 这. 그렇죠. 이 这는요, 이것이라는 뜻이에요. 가까이 있는 거를 가리킬 때 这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배울 의문사 什么 읽어볼까요, 여러분? 什么. 좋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요, 요런 의문문, 물음표 앞에 항상 뭘 썼어요? 마를 썼어요. 어, 어, 그런데 이거는 의문문 같은데 왜 마가 없을까요? 바로 이 什么라는 의문사 때문인데요. 요런 의문사들을 항상 문장에 있으면 앞으로도 우리 계속 의문사 배울 거예요. 자, 오늘 첫 번째로 배우는 의문사 什么입니다. 요런 의문사들이 나오면 어, 뒤에, 문장 뒤에 마 없이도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단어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这, 这. 자, 우리 요것만 알면은 중국 가서 음식 시킬 수 있어요. 자, 这个. 아, 자, 这个 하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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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면은 중국 애들이 다 알아듣습니다. 어, 자, 읽어볼까요? 这个. 맞아요. 자, 또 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是. 좋아요. 그러면 이다가 是라고 되어 있는데 그럼 아니다 요거는 어떻게 쓸까요? 그렇죠. 不是 요렇게 쓰면 되겠죠? 不是. 이때는 不是예요. 不是예요. 그렇죠. 왜요? 뒤에 사성이라서 이성 처리해줍니다. 不是. 자, 어, 저는 선생님이 아니에요. 그렇죠. 我不是老师. 좋습니다. 자, 그 다음 什么. 자, 우리 무엇인데요. 자, 그러면 다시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얘기한다고요? 이거 뭐예요? 这, 이다, 이다, 是什么. 다시요. 읽어볼게요. 这是什么? 좋아요. 자, 우리 좋아하다가 뭐였죠? 좋아하다? 喜欢. 좋아요. 너, 너는 뭐였죠? 그렇죠. 你 좋아하다? 喜欢. 무엇, 뭐라고요? 그렇죠. 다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你喜欢什么? 자, 무슨 문장일까요? 그렇죠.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자, 그런데요. 여기에다가요. 吃를 넣었어요. 자, 그러면 수연님, 이거 무슨 뜻일까요? 你喜欢吃什么?
그렇죠. 너 뭐 먹는 거, 뭐 먹는 거 좋아해? 라는 뜻이에요. 자, 우리 什么가 뭐, 무슨, 무엇이란 뜻이었죠? 그래서 너 뭐 먹는 거 좋아하니? 라는 뜻입니다. 음. 그러면 너 뭐 보는 거 좋아해? 이건 어떻게 쓸까요? 너 뭐 보는 거 좋아해? 그렇죠. 你喜欢看什么? 요렇게 우리 문장 말해주면 되겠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你喜欢吃什么？你喜欢看什么？ 너 뭐 마시는 거 좋아해? 그렇죠. 喝什么? 자, 앞으로요, 여러분. 什么 정말 많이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B. 자, 우리 B. 어, 이것은 제 볼펜입니다. 자, 우리 제 볼펜. 요거 어떻게 얘기할까요? 나의 볼펜. 我 뭔가 꾸며줄 때 우리 뭘 쓰냐면요. 바로 요 的라는 친구를 씁니다. 이 的는요. 중국어, 한국어로 뭐뭐의란 뜻이에요. 그래서 뒤에 어떤 명사를 꾸며줄 때 요 的를 정말 많이 씁니다. 나의 안경, 나의 볼펜. 요럴 때요. 우리 명사를 꾸며주죠. 자, 요럴 땐 계속 的를 적어줄 겁니다. 자, 그래서 나의 볼펜 하면은 我的笔라고 얘기해요. 이것은 제 볼펜입니다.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这是我的笔. 그렇죠. 문장 조금 더 길게 한번 가볼게요. 이건 제 볼펜이 아니라 선생님의 볼펜이에요. 자, 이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건 제 볼펜이 아닙니다. 부터 가볼까요? 这 그렇죠. 这不是我的笔. 좋아요. 자, 그 다음 这是老师，老师 그렇죠. 老师的笔. 그 다음 우리가 요 펜을 세는 양사라는 친구가 있어요. 예를 들면 야, 너 펜 몇 자루 있어? 어, 나 펜 세 자루 있어. 자, 그 자루를 뜻하는 건데요. 펜을 세는 양사 우리 한번 기록해 볼게요. 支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수연님, 펜 세 자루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펜 세 자루? 그렇죠. 여기에 바로 앞에 수량사가 옵니다. 자, 다시요. 三支笔. 다섯 자루, 펜 다섯 자루. 오, 지, 비. 그렇죠. 다시요. 五支笔. 좋습니다. 자, 우리 방금요. 뭐뭐이다, 뭐뭐입니다 라는 동사 뭐라고 했죠? 是. 우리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요. 요 是랑 아주 대표적인 동사 또 하나가 있어요. 바로 有입니다. 자, 有는요, 소유를 나타내요. 그래서 뭐뭇이 있다란 뜻이에요. 나는 커피를 가지고 있어. 나는 아이폰을 가지고 있어. 소유의 개념으로 나는 무엇무엇이 있다란 뜻이에요. 자, 그러면 수연님, 나는 펜 열 자루를 가지고 있어. 다시요. 有. 십이 뭐였죠? 十支. 그렇죠. 十支笔. 자, 그 다음에 우리 또 읽어보겠습니다. 那. 우리 이거의 반대말 뭐였어요? 가까이에 있는 거 가리킬 때 이거 뭐였죠? 这. 그렇죠. 자, 우리 멀리 있는 거를 가리킬 때는 那라고 얘기합니다. 자, 우리 这, 우리 그냥 이거 할 때 뒤에 왜 제가 여기 것에다가 가로를 쳤냐면요. 저 것으로 하려면요. 뒤에다가 거를 붙여줘야 돼요. 那个. 우리 아까 볼펜을 세는 양사는 뭐였죠? 支였죠. 자, 우리 대표적으로 중국에서 제일 많이 쓰는, 명사에 제일 많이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양사가 바로 이 거입니다. 어, 자, 그러면 읽어볼게요. 저것, 那个. 가까이 있는 걸 가리킬 때는 这个. 그렇죠. 다시요. 这个. 那个. 그렇죠. 자, 그러면 저것은 무엇이니? 저것은 무엇입니까? 할 때 어떻게 해요? 이때는 그냥 우리 那个 하면은 그냥 저것이라고 명칭을 얘기할 땐 어, 那个라고 하고요. 저것은 무엇입니까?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那是什么? 저것은 제 책이에요. 那是我的 그렇죠. 那是我的书. 자, 우리 친구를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 친구. 자, 꼭 이 那 저거가 물건을 가리킬 때만 쓰는 게 아니라 쟤는 내 친구야. 자, 요럴 때도 우리가 씁니다. 那是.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那是我的朋友. 자, 무슨 뜻이에요? 쟤는 내 친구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여러분. 电视. 자, 우리 전자제품 관련된 친구들이요. 은근 요 电자를 많이 씁니다. 우리 전기, 전자를 뜻해요. 자, 우리 시는요, 볼시자예요. 그래서 우리 티비를 电视라고 합니다. 음, 자, 우리 또 추가적으로 단어 한번 또 배워볼게요. 电视剧, 드라마라는 단어입니다. 아마 단어장에는 없을 거지만 우리 한번 또 추가로 한번 배워볼게요. 음, 나는 좋아해. 티비 보는 거. 이거 어떻게 얘기할까요? 나는 좋아해. 에이, 好는, 好는요, 영어로 따지면 good. 좋아하다는 뭘까요? 그렇죠. 喜欢입니다. 나는 좋아해. 我喜欢 티비 보는 거. 看电视. 그렇죠. 자, 그 다음 여러분. 아까도 요 电 봤죠? 전자제품 관련된 친구 요 电 전자를 의미한다 했고요. 요 脑는 뭘 뜻하면요, 여러분. 우리 몸, 몸 안에도 있어요. 脑子라고 하는데, 어, 뇌요, 뇌, 여러분. 두뇌. 어, 脑子. 그래서 电脑도 电脑가 컴퓨터입니다. 자, 선생님은 컴퓨터를 본다. 어떻게 얘기할까요? 老师看. 그렇죠. 电脑. 좋습니다. 자, 아빠는 티비를 보고 엄마는 컴퓨터를 봐. 어떻게 얘기할까요? 爸爸看电视，妈妈看电脑. 그렇죠. 电脑입니다. 자, 이건 내 컴퓨터가 아니라 오빠의 컴퓨터야. 이것은 저, 내 컴퓨터가 아니야. 不是我的电脑. 이것은 오빠의 컴퓨터야. 是我哥哥的. 그렇죠. 我哥哥. 우리 오빠, 형. 우리는 哥哥라고 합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 우리 배웠죠. 마시다입니다. 喝.
자, 요거랑 되게 생김새가 비슷하고요. 앞에 삼수변이 있고 얘는 뭐라고 읽었죠? 그렇죠. 渴 뜻은 목마르다 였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물을 마신다. 물이 뭘까요, 여러분? 水라고 얘기해요. 水. 음, 水. 자, 나는 물을 마신다. 我 그렇죠. 我喝水. 자, 그러면 너는 무엇을 마시니? 你 마시다. 喝 무엇? 무엇 오늘 배웠다. 什么 그렇죠. 다시요. 你喝什么? 그렇죠. 나는 커피를 마셔. 我喝咖啡. 그렇죠. 我喝咖啡. 자, 우리 咖啡 배웠습니다. 그러면요, 우리 카페를 뭐라 그럴까요? 카페. 자, 카페는요, 요렇게 씁니다. 咖啡厅. 아, 우리 요 厅은요, 보통 넓은 장소를 얘기할 때 이 厅을 써요. 자, 우리 집에서 제일 넓은 공간이 어디예요? 거실이죠. 자, 우리 거실. 손님 객자를 써요. 客厅,咖啡厅 혹은 咖啡馆이라고도 하는데요. 요즘은 막 바리스타들이 막 조그맣게 운영하는 그런 카페들 있죠. 조그만 데는 그냥 어, 咖啡馆이라고도 하고 넓은 되게 규모가 있는 카페를 우리는 咖啡厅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음, 咖啡厅. 자, 나는 커피 마시는 걸 좋아해. 좋아하다. 喜欢. 커피 마시는 걸 안 좋아해. 不喜欢喝. 그렇죠. 我不喜欢喝咖啡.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먹다. 어, 너는 무엇을 먹니? 吃. 그렇죠. 다시요. 你吃什么? 좋아요. 吃什么? 우리 중국어는 무슨 구조? 주어, 술어, 목적어 구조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你吃什么라고 했어요. 자, 우리 먹는 것 중에 알고 있는 중국어 단어 있나요? 饭 해볼게요. 자, 나는 밥을 먹어. 我吃饭. 그렇죠. 자, 그래도 우리 이것도 했었죠. 面包. 나는 빵 먹는 걸 좋아해.
喜欢吃 그렇죠. 자, 그러면 반대로 우리 의문문 만들어 볼까요? 너 빵 먹는 거 좋아해? 你喜欢吃 그렇죠. 面包吗? 오케이. 여기까지 우리 단어였고요.